이제 광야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전쟁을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도 모르는 곳에서 누군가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저주를 퍼부으려고 했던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을 하나님이 다 막고 계셨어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고 있었죠. 오늘도 우리가 모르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발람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셨어요. 자, 모압 왕 발락은요, 또다시 발람에게 다른 곳으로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발람은 또다시 하나님께 번제물을 바칩니다. 하나님이 이번에 발람에게 오셔서 모압 왕에게 해야 할 말을 한 번 더 가르칩니다. 그리고 발람은 그 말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말씀한 것을 이루시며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저들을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으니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백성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하셨고 이스라엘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셨다네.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 그들이 자기들의 왕을 찬양할 것이다. 결국 한 말이 이거예요. 이번에는 정말 모압 왕 발락이 얼마나 화났냐면 이스라엘 백성한테 저주도 하지 말고 축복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다른 곳으로 가서 제사 한번 또 지내보자. 정말 장난 아니에요. 그렇죠? 또 가요. 그리고 거기서 또 제단을 쌓고 발람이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발락에게 이렇게 말해라 하고 나서 말할 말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발락이 전달해요. 민수기 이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야곱 백성아, 너희의 장막은 아름답고 이스라엘아, 너희의 집은 아름답구나. 너희의 장막은 골짜기처럼 펼쳐졌고 강가의 동산 같구나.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 같고 물가에서 자라는 백향목 같구나. 이스라엘의 물통은 언제나 가득 찰 것이며 이스라엘의 씨는 물을 가득 머금으리라. 그들의 왕은 아각보다 위대하고 그들의 나라는 매우 큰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셨고 그들에게 들소의 뿔과 같은 힘이 있다네. 그들은 원수를 물리칠 것이며 원수의 뼈를 꺾을 것이며 활로 몸을 꿰뚫을 것이다. 사자처럼 웅크리고 있으니 누가 과연 잠자는 사자를 깨울 수 있으랴. 너를 축복하는 사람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사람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라. 발락이 진짜 너무 화가 나서요. 모압 왕 발락이 이제 얘기했어요. 내가 이렇게 큰 보수를 주겠다고 했는데도 네가 포기한 거니까 너 돌아가. 이제 여기서 끝이야. 그리고 발람은요, 마지막으로 내가 당신에게 예언 하나를 하겠다 라고 하면서 어마어마한 예언을 합니다. 그게 발람의 마지막 예언이에요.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나는 언젠가 오실 분의 모습을 보는도다. 그러나 당장 오실 분은 아니다. 야곱에게서 별이 나오고 이스라엘에서 다스린 자가 나올 것이다. 그는 모압 백성의 이마를 깨뜨릴 것이고 셋 자손의 해골을 부술 것이다. 에돔은 정복될 것이다. 그의 원수 세일도 정복될 것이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힘을 떨칠 것이다. 야곱의 자손에게서 한 통치자가 나올 것이며 성에 남아있는 사람을 멸망시킬 것이다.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죠. 이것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발람은 일어나서 집으로 갑니다. 그러나 이 장면에선 얘기가 안 나오는데 성경에 있는 신명기와 다른 부분을 조합해서 묶었을 때 이 뒤에 장면이 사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압왕 발락이 꾀를 구합니다. 아니, 저주를 못할 거라고 한다면 저들을 막을 방법, 저들을 망하게 할 다른 방법이 없을까를 발람에게 물어봐요. 그리고 발람이 꾀를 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부턴 제 픽션이 들어갑니다. 저렇게 사십 년 동안 분명히 만나만 먹고 힘들게 왔다고 한다면 전부 다 몸이 시커매졌을 겁니다. 광야 태양볕에서. 그러니 저들에게 예쁜 여자들을 보냅시다. 정말 예쁘고 누가 보기에도 와, 나도 저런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여자를 잔뜩 모압 여자들 중에 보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넘어갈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분명히 그 여자들을 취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여자들이 믿는 신에 절하며 모압에게 우호적으로 바뀔 겁니다. 어떻습니까? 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 미인계를 써요. 드디어 모압 여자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정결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까딱도 안 하고 지나쳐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들과 성관계를 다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모압 여자들이 섬기는 거짓 신들 앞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그들을 예배합니다. 제사를 같이 지내요. 이건 뭡니까? 바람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하고 결혼했잖아요. 다른 신 섬기지 않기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얼마나 분노가 컸는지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 여기서 재판관들을 천부장, 백부장들 얘기하는 거예요. 한테 모압 백성의 거짓 신인 바알브올에게 예배한 사람들을 싹 다 잡아 다 죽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무 분노하셔서 전염병을 일으킵니다. 이때 몇 명이 죽냐면요, 이만 사천 명이 죽어요. 그리고 그때 한 장면이 조명이 쫙 돼요. 근데 어떤 장면이냐면 이스라엘의 한 사람이요, 미디안 여자, 즉 다시 말하면 그 미인계를 쓴 여자 중에 한 명을 취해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그것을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 즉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마음의 분노를 가지고요, 그 남자하고 이스라엘 남자하고 미디안 여자를 다 찔러 죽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께서 분노를 멈추셨다고 얘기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엘르아살의 아들이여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나의 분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도다. 비느하스는 타오르던 나의 분노를 달랬도다. 그러므로 나는 백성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비느하스에게 내가 나의 평화의 언약을 그와 맺겠다고 일러라. 비느하스와 그의 모든 자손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어 그들이 영원히 제사장이 되게 할 것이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위해 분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가리어 주었다. 이 사건 이후로 하나님이 재앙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사람은 시므온 지파의 어른인 바로 시므리였어요. 바로 이 사람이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간 거였어요. 여러분, 참 놀라운 얘기지만 그 이 차 집계 일 차, 이 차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시므온 지파가 제일 많이 줄었죠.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 부분과 분명히 연관성이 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너희를 그렇게 유혹했던, 빠뜨렸던 이제 미디안을 완전히 정복하고 저들에게 똑같이 전부 다 섬멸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어떤 걸 하냐면 모세하고 죽은 아론의 아들 엘르아사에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번 더 계수할 것을 이야기하세요. 이게 바로 어떤 거냐면 이 차 계수입니다. 그리고 이 차 계수를 한 목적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전쟁 시작이거든요. 전쟁 전에 한 번 더 이제 정확한 계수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미디안을 이제 니네가 정복하라, 저기를 빨리 쳐라 이랬기 때문에 전쟁과 연관성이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바로 뭐냐면 이제 이 인원을 가지고 뭘 하냐면 땅 분배를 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어떻게 하냐면 땅 분배를 할 때 이 인구수에 맞게 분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제 바로 하나님께서는 집계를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집계에 대한 결과를 여러분이 앞부분에서 보셨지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 차, 일 장에 나왔던 시내산에서 집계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계수가 바로 뭐냐면 모압 평지, 바로 이곳에서 모압 여자들, 미디안 여자들 유혹하고 있던 이곳에서 이제 일어난 거예요. 그 사건이 끝난 다음에. 근데 계수 결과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시므온 지파가 거의 뭐 이건 반토막도 아니에요. 이렇게 죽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오히려 유다는요 더 많았는데 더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에요. 너는 많으니까 뺏어서 일로 주, 이게 하나님 아니라요. 하나님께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기 보게 되면 뭐 스불론도 늘어요.
므낫세는 줄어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여기 육십만 명이죠? 여기 육십만 명이죠? 천팔백 명밖에 안 줄었어요. 여기 다 죽, 이 육십만 명 다 죽은 거예요, 여러분. 예, 여호수아 갈렙만 남은 겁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안 줄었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되게 신실하신 분이시죠. 신실하신 분이 뭐예요? 아브라함과 했던 야곱과 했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말씀하신 땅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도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하고 약속한 거에 대해서 정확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여러분하고 약속하신 걸 지키신단 말이에요. 지키시기 위해서요, 육십만 명을 살리셨어요. 육십만 명을 만드셨다고요. 그걸 지키시려고요. 근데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대신 이거에 대한 건 정확하게 딱딱딱 예, 나왔단 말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비느하스를 통해서 내 분노를 가라앉혔다고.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화나는 곳에 같이 화나야 돼요. 하나님의 분노가 있는 곳에 같이 분노해야 돼요. 예, 하나님의 그게 마음이 있는 곳에 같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모든 집권은 비느하스를 통해 계속 갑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집계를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에 대해서 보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공짜가 없으신 분이다. 정확하게 하나님께 잘한 거 못한 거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그것들에 대해서 결과로 말씀하시는 분이시며 그리고 말씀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죠. 다만 비느하스가 딱 이랬을까요? 내가 여기서 저 사람을 죽이면 하나님이 나를 좋게 보고 우리 집이 복받겠지. 그게 기복신앙이죠. 하나님을 믿으면 복받는다가 기복신앙이 아니라 그거를 염두하고 그걸 하면 그게 금도끼 은도끼죠. 근데 그걸 안 했, 아 나는 그냥 하나님 너무 사랑해. 하나님 그냥 너무 좋아. 하나님 화나갖고 내가 어쩔 수가 없어. 그랬는데 하나님 복 주. 이게 무슨 기복신앙이에요? 이거 아니, 그건 아니죠. 기복신앙은 어떤 게 기복신앙이냐면 하나님 믿으면 복받아가 기복신앙이에요. 이, 이거 잘하면 하나님 복 주시겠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렇게 저기에 진노하는 마음인데 나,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여기에 그 마음이 있는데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했더니 하나님 복을 주셨어. 이거는 뭐예요? 결과를 바라지 않은 거예요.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필요한 신앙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순수함을 보시기 때문이죠. 제가 동남아에 가면요, 대부분은 모든 신들이 기복신앙이에요. 나한테 복을 많이 주는 신, 그 신을 믿어요. 그 사람들의 마음은 가난하니까요. 배고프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소개할 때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하지 않으면 전도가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하나님이 제사장 나라 삼으시고 말씀하시고 그랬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어떻게? 그거하고가 아니라는 거죠. 공짜가 없으신 하나님, 정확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신앙이 좋아졌냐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다리가 소화성 관절염이 있어 다리가 안 자란다는 거예요. 제가 안 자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들으면 부모님이 어떻겠어요? 그 난리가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병원에서 막 했는데 원인을 못 찾는데 뭐 못 찾고 방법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랬어요. 다섯 살이었는데 뭐라고 했냐면, 지금 병원을 나가자. 어차피 병원에서 못 고치는 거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 나갔어요. 그게 다섯 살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막 교회 집사님 목사님 모여서 다 같이 기도하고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뭐 방언 통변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섰어요. 순복음 교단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물어봐요. 어떻게 물어보냐면, 근데 안 나섰으면요. 근데 제 안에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 안 나서면 어떻게 하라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니 안 나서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하나님이 내 편인데 뭔 상관이야 밖에 없었던 거야. 늘 말했던 게. 그래서 맨날 그랬어요. 어른들이 뭐라고 했냐면, 믿음이 저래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에요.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섰다. 믿음은 나서요. 여러분, 믿음은 낮고 믿음은 복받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우리의 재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을 오늘 초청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실수가 없으시고 정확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나도 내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에게 엄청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거야 라고 하는 신앙을 뛰어넘기를 소망합니다. 결과를 바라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가 하나님을 좋기에, 내가 하나님이면 되기에, 그러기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주신 결과물을 통하여 우리가 그 결과를 바라지 않았지만 주신 것에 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시지 않는다 하여도 하나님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재산이기에 우리는 그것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